예입니다. 오늘 제가 한번 거봉쿄호젤리를 요 이쑤시개로 터트려 볼게요. 이걸 꼭 눌러야지 터트리더라고요. 잘 터트려지더라고요. 이거를 한번 툭 하면 안 터트려져. 봐봐요. 툭, 툭, 툭. 이게 풍선처럼 이렇게 팍 터지는 게 아니라서 막 가라앉거든요. 막 이렇게 쭉 이렇게. 이거를 꼭 그래서 잘 안 터져서 꼭 눌러줘야 돼. 꼭 눌러줘야 돼. 이렇게. 아, 무서워. 저 어제 해봤는데 아직도 이 공포가 있네요.
첫 번째 선택입니다. 하나, 둘,
이게 잘 안 돼요.
XG.
오, 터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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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졌다.
리더는 있으면 이제 약간
네, 이렇게 껍질은 이렇게 벗어볼게요. 이쑤시개는 잠시 여기 앞에다 둘게요. 오, 딱 거북이 모양이죠. 이게 여기에 금이 갔어요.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. 여러분, 2탄에서 만나요. 2탄에서 제가 먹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그럼 안녕. 빠빠.